이번 시간에는 인기를 나쁘게 만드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체의 생기 상태가 삶과 행복은 물론 건강과 운세를 좌우합니다. 인체의 생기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생기를 바탕으로 음식 섭취와 지기, 청기 그리고 주변 사람의 인기가 융합되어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환경에서 최상의 라이프스타일을 실천해야 좋은 인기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랜 연구를 통해 인체에 영향을 주는 생기 형성 요인이 음식과 지기, 청기, 인기 순이며 그 비율은 대략 50대 25대 20대 5 정도라는 사실을 체감하였습니다. 옛말에 주는 대로 먹고 잠은 가려서 자라고 한 것은 고른 영양 섭취와 잠자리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인은 몸에 좋은 것을 많이 먹어 불필요한 영양을 과다하게 섭취하였고 편안한 생활과 운동 부족의 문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 곳에나 지은 보기 좋은 집에서 살고 지기를 차단하는 편안한 신발을 신고 다닙니다. 기의 한자 모양이 밥할 때 김이 분출되는 모양인 것은 먹거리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으로 수시로 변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건강한 몸은 인기의 항상성이 좌우하는 것으로 먹거리와 운동을 통한 인체의 면역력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일본 국립장수센터는 한국 노인이 근력운동을 기피하는 습관으로 일본 노인보다 신체 나이가 3.7세가 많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또 미국의 한 연구소에서 불행한 사람의 특징으로 잠이 부족하고 운동을 안하고 몸에 안 좋은 음식을 선호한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우리 국민의 잠자는 시간은 세계 최저 수준이며 30세 이상 남성의 비만율이 40%를 돌파했습니다. 2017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인 미국의 제프리 홀, 마이클 로즈베시, 마이클 영 박사는 인간의 24시간 생체 리듬 주기를 밝혀낸 바가 있습니다. 이 자료에 의하면 인체는 천기에 맞추어 시간대별로 장기의 활동이 강해지고 각기 다른 생리적 리듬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리적 리듬에 맞는 생활 습관이 인체 건강에 유익하다고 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오전 5시에서 7시에는 몸의 기운이 대장으로 집중되어 배설의 여건을 만들어주므로 이때 배설을 해야 몸의 부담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또 오전 7시에서 9시에는 경맥이 위장에 집중되어 소화를 촉진시키므로 음식물을 섭취해야 몸이 정상으로 가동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을 먹지 않으면 건강을 해치게 된다는 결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후 7시 이전에 저녁을 먹어야 하고 9시 이후에는 금식해야 장에 음식물이 축적되는 비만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체에 미치는 생기의 영향은 나쁜 생기는 강하고 빠르고 정확하고 좋은 생기는 느리고 약하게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쁜 생기 요인에 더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몸의 생기 상태를 나타내주는 것이 얼굴이고 인기 상태의 질이 기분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얼은 영혼을 말하고 굴은 통로를 의미하므로 얼굴은 영혼의 통로라는 뜻입니다. 이런 이유로 관상이 만들어졌고 생기 상태를 직접 읽지 못해서 형상으로 구분하는 확률 이론이므로 인기를 바로 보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은 인기의 절반 이상을 생성하는 근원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한방에서는 동일한 식물성 식재료를 음식과 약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그 민족이 오랜 세월 계속 먹어 몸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먹거리를 음식이라고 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약이라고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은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약용식을 많이 먹으면 늘 약을 먹는 것처럼 인체의 면역력을 약화시켜 질병 치료와 회복이 늦어질 수 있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질병이 없는 사람이 보양식이나 몸에 좋다는 건강식품을 즐겨 먹는 것은 항상성을 저하시켜 오히려 몸을 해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남편에게 몸에 좋은 것을 많이 먹이는 아내는 남편이 일찍 죽기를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음식이 입에 당기는 이유는 몸속의 영양분이 부족하거나 몸에 해로울 전조 증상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현대인의 의식주 환경이 월등히 좋아졌지만 질병은 오히려 많아지고 삶의 만족도도 낮은 것은 몸에 좋은 음식을 즐겨 먹기 때문입니다. 또 몸을 너무 편하게 하고 따뜻하게 해야 할 몸의 하체를 차갑게 함으로써 인체의 항상성과 면역력을 저하시킨 결과라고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20년 전보다 대장암과 유방암 발생이 대폭 증가한 이유도 의식주의 급격한 변화로 인기가 급격히 나빠진 데 그 원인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보양식 천국의 음식 문화와 TV 먹방 방송이 상당한 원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연인 방송을 보면 가난이 자연과 친하게 만들고 건강한 삶을 준다는 사실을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음식은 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 미네랄이 풍부한 물을 좋은 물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인체의 흡수율이 가장 중요합니다. 생수의 부작용은 물속의 석회질과 칼슘이 흡수되지 않고 인체에 축적되어 돌로 남는 것입니다. 특히 칼슘 함량이 높은 물인 유명한 에비앙 같은 것을 많이 마시면 인체의 콜레스테롤과 지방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한 사람이 먹는 잡곡밥, 현미밥, 채식주의는 결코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밥 먹는 양이 크게 줄어든 현대인에게 아침의 흰 쌀밥은 장청소와 변비를 완화시켜주는 보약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즐겨 먹는 한우고기도 진실을 아는 사람은 가급적 먹지 않으려 합니다. 몽고 유목민들은 주식이 고기와 유제품이지만 혈압, 체지방, 성인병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무공해 초원에 방목으로 키운 고기와 우유, 그리고 요구르트와 삶은 고기를 먹는 식습관이라는 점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보조식품의 남용은 세포증식과 생산활동을 중단시키는 요인이 된다는 것을 식물을 키워본 사람은 잘 압니다. 현대인들은 특히 혈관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삼겹살 구이와 함께 소주를 과다하게 즐기고 담배까지 피우는 것은 가장 주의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므로 적게 먹고 약간 허기진 상태로 몸을 너무 편히 쉬지 않게 해야 최상의 인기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또 넘쳐나는 먹거리 광고에 유혹되지 말고 실익을 따져서 가능한 골고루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가족을 위해서는 거지같이 먹이고 머슴처럼 바쁘게 움직이도록 하는 것이 행복한 가족을 위한 현대인의 사명임을 생각할 일입니다. 감사합니다.